아니 근데 길에 바퀴벌레 죽은 게 겁나 많아.
그래?
어.
나 뒤를 안 봐야 돼.
그리고 바퀴벌레가 사이즈가 다 제주 바퀴벌레만 해.
나 커? 아,
제주 바퀴벌레 사이즈야 다. 무서워 죽겠어 아주. 그래도 이 정도 날씨면 야 걸어다닐만 하다.
응.
이제 위치가 어디야?
여기긴 해, 여기.
맞겠지? 가보자. 쭉 걸어가보자 한번. 맞겠지?
맞겠지?
어. 믿어보자.
아, 맞다, 맞다.
약간 일본스럽기도 하고. 그치? 주차장도 일본스러워.
일본식이 되게 많은 것 같아.
어. 귀엽단 말이지?
거기
아, 저기 줄 서 있는데?
웨이팅이야, 그거?
그런가 봐. 웨이팅 꽤, 헉? 옆에 더 있는데? 아니야, 웨이팅 저기가 끝이 아니야. 옆에 더 있어. 여기야, 여기.
먹을 수 있어?
모르겠어. <laughs> 미쳤는데?
어, 가능해? 딴 데 가야 되나? 여기가 개맛집인가 봐.
약간
왜냐면 여기가 배틀트립에도 나오고 이래서 한국인도 많아지고. 그래?
미쳤는데? 어떡할까?
좀 노답이지 않냐? 이 정도면?
근데 진짜 좀 너무 많긴 해.
응. 아니, 그러니까 한 지금 이만큼만 있었어도 많은데 지금.
우리 어차피 마지막 날에도 타이베이 있을 거니까 그날 올까 그러면은?
아, 맞아. 아, 그래.
그날 한번 더 와보자. 그날은 평일이잖아.
그래, 그래.
어.
그래, 편안하게
실패.
안 보일 듯.
두 시간 반이나 일찍 체크인을 해주셨어.
역시 사성은 달라.
개꿀.
사성급은 달라, 역시.
그러니까 처음부터 여기를 오박 잡았어야 되는데
뭔지랄 한다고.
우리가 아주 그 몇만 원 아끼겠다고
그 모텔을 십만 원이나 주고.
판자촌 모텔 같은 거를 잡아놓고, 아, 버스도 아주 요상하게 타고.
진짜.
가자.
버스 아저씨는 참 좋다.
어, 버스 아저씨랑, 어 맞아, 그 아저씨 진짜 착했어. 몇 층이지?
팔 층.
팔 층?
꼭대기네?
오케이. 오케이. 그렇네. 오. 문 열어주세요. 옛날 사람 특 노래 불러야지.
따라라라란 딴따라라란.
라라라라라.
어, 괜찮네. 야, 넓직하니 좋다, 야.
음, 좋은데?
어, 좋은데?
에어컨 틀어놓고 가자.
그래, 그래.
어, 딱 좋다, 딱 좋다. 너무 넓어.
야, 좋아. 욕조도 있고 아주 깨끗해, 진짜로.
에어컨 어딨냐?
만족, 만족. 자, 어디 갈지 한번 찾아보자. 아.
밥 먹을 때만 한번 찾아봐. 딘타이펑? 딘타이펑 몇 시간 대기일까? 한 두 시간 대기면 그래도 중정 저기 보고 와도 되는데.
음.
내가 한 시간 반 대기면 살짝 애매하지 않을까?
그거, 그거 시간 걸려지나?
아닌가? 아닌가? 그거 딘타이펑 하고 가자. 왜냐면 우리가 저 중정 방, 뭐 중정 기념관인가 무엇인가
응. 응.
뭐 세 시간은 안 볼 것 같아. 덥고 막 이래서.
세, 그 정도까지는 안 보긴 하겠지.
한 시간 반 보고 갈 것 같긴 해. 그 딘타이펑이 아니어도. 그렇지 않아?
세상에. 그러면 어떻게 딘타이펑 걸어놓고 거기 가는 거?
응. 중정을 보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누가 보면 우리 아주 존나 P인 줄 알, 아니 J인 줄 알겠다.
응. 어, 제이지 이 정도면 제이 아니야?
J들 극대노해.
왜? 이 정도면 최고지. 계획 다 세웠는데 뭐.
너 근데 지금 되게 상여자 같아.
<laughs> 야, 여기 존나 편해. 나, 나 왜 내가 빨리 들어오자고 한 줄 알아? 여기에 이렇게 앉아서 존나 다 씻고 맥주를 먹고 싶어. 벌써부터 여행도 하기 전에. 여기가 최고 편해, 지금. 최고야, 지금.
난 여기 이렇게 누워서 빨대 꽂아놓고 마셔야겠다 그러면.
아, 존나 그거 좋겠다. 병자 같겠다.
편하다 편해.
비가 오긴 와. 그치? 분무기처럼.
비가 진짜 오는 듯 안 오는 듯 오는 것 같다가도 또 금방 몸 모르겠다.
안개분사.
날씨가 좋은 것 같다가도 이게 뭐지?
한번 사진 좀 찍을까, 뭔가?
귀엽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. 무슨 그림이지?
굉장히 그거.
만두집이라고? 아닌가? 뭐지?
만두도 있고 돼지도 있고 막 삼각김밥도 있고 난리야.
햄버거도 있어. 삼각김밥, 주전자, 돼지.
나 샌드위치?
오, 예쁘다.
어? 이거 뭐야?
그치, 예쁘지?
예쁘다. 이거 사진 찍어야겠어.
예뻐, 예뻐.
보자. 봐봐.
어, 좋다.
하노이 그 길거리에 이 나무가 엄청 많았어.
응.
갖고 난 되게 신기했어, 볼 때마다.
뭔가 진짜 동남아 같으면서 중국 같으면서 막 그러지 않냐?
응, 진짜.
그리고 일본 살짝 한 스푼.
응.
들어가면 로비 같은 건가?
이 골목골목 감성이 예쁘네.
어.
진짜 일본 같아.
그치. 좀 뭔가 살짝 아기자기도 하고.
응. 식물도 많고.
어, 이걸로 꺾어야 돼.
별로? 아쉽지만 안녕.
일로 꺾어서. 응, 특이하네. 어. 그늘은 시원해.
응.
이런 거 보면 무섭지 않냐? 뭔가?
근데 나 어제 우리 공항에서 버스 타고 넘어오는 데 있잖아.
어, 폐허인가 봐.
근데 이런 집에 이런 나도 폐허인가 본데? 약간 이런 집이었거든?
응. 유리가 다 깨졌는데? 응.
살고 있더라? 막 빨래 널어져 있었어, 안에. 한 집이 아니고 막 여러 집이 살고 있더라고.
응. 겉에서 보기만 그렇게 보이는 건가? 옛날 집이어서?
그래도 아까 거기보단 사람 좀 덜 있는 것 같아.
어디? 아, 어.
아까 거기 우육면집.
거기는 엄청 쬐깐했어, 매장 자체가.
맞아, 맞아. 여기다. 여기, 여기.
여기 앞에서 그걸 받는 건가?
대기표 받아야 되나?
그런 것 같아.
물어보자.
어? 포장 배달만 가능하대.
아, 포장하고 배달만?
맞아?
근데 여기 본점은
现场外带两百九十一号的餐点好喽，两百九十一号。
포장하고 배달밖에 안 돼가지고 딴 데를 가야 될 것 같아.
어떡해? 그래도 어, 앉아서 먹어야 될 텐데. 잠깐만 기다려.
일단 여기 근처에 바로 이 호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딘타이펑, 딘타이펑? 딘타이펑 매장이 있어가지고 일로 따라왔어요.
구십 분.
구십 분 한 시간 반? 그래, 뭐 예약 걸어놓으면 되지 뭐.
예약, 예약, 예약을 해야 되나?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되나? 웨이팅 번호를 주나?
에.
번호표 나오는 거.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? 어, 뭐 수습.
한번 물어보자.
Hi. Hi. For two person.
How many person for you? Where are you from?
Korea.
Korea. Okay. Seventeen to nineteen minutes. You can scan Q R code for order the meal.
Okay, thank you.
Okay, thank you.
몰라. 아닌가?
버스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.
아유, 아파. 아, 공부했네, 씨.
너 옷 훔쳐서 그래, 그거.
모르겠어.
또.